저희는
네. 무슨 조합이냐고?
조합이죠?
바로 2등!
1등, 2등. 그러니까 자꾸 아까부터 이래요.
3등! 내가 2등이지!
자꾸
내가 계속 1등 하다가 한 번 떨어지고, 그리고 마지막까지 내가 1등 하다가 언니가 딱 1등 한 거니까 내가 2등이지.
뭐라는 거야? 지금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아니, 맞잖아!
아니, 어쨌든 배팅에서 내가 이겼다고.
배팅은 애초에 아무도 신경을 안 써요.
너만 신경 안 쓰는 거야.
봐봐, 내가 그 전까지, 어?
야, 배팅에서 모두가 떨어졌어.
이거 내가 도형까지 아주 브레인처럼 이렇게 쫙쫙 해가지고 내가 이거 하다가 이거 안 돼가지고 내가 떨어졌으면 그런 내가 2등이지. 언니가 1등이고.
결론적으로 1등이 중요하죠.
그쵸. 아,
아,
그래서 준비한 것은 짜잔!
망빙.
<laughs>
<laughs> 망빙.
망밍!
그래서 주문도 제가 하기는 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니 뭔가 이제 여기 시작하기 전에 이거 기다리고 있는데 빙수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맞아요.
날씨도 엄청 덥잖아요, 요즘.
먹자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빙수가 먹고 싶은데
어허! 장유유서 모르나? 뭐 그런 건 없나 봐요.
우리 유빈이는
내는 그런 거 모른다.
괜찮아.
와.
나도 공사야.
아, 그래?
맞긴 해.
아, 진짜?
빠른이야.
나도 빠른이야. 나 공살.
응?
뭐라는 거야?
나도 공살.
나이를 얼마나 먹는 거야?
같이 먹을게, 나이랑 같이.
맛있어?
위에는
완전 맛있어.
잘 시켰어?
바닐라야.
잘 시켰어.
진짜?
응.
응.
이게 그냥 망고가 아니죠.
여러분도
월.
뭐야? 뭐 한 거야 방금? <laughs> 아, 얘네 둘이 아까부터 자꾸 이상한 거예요.
골드 망고. 먹지만 말고 뺏쳐서 얘기하래.
<laughs> 읽었어.
아, 한 입만.
망고실.
휴지 주세요!
맛있어.
콘텐츠 들어갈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조금 밖에 있어. <laughs> 휴지 주세요. 어딨지 진짜 근데? 아니면 나 면봉이 있어.
면봉으로 닦아.
<laughs> 아니, 너 립 닦던 걸로 하지 말라고. <laughs> 잠깐만, 잠깐만.
<coughs> 오케이.
괜찮아. 끝나고 닦겠습니다.
자, 24인 줄다리기 얘기 말똥밭에서 하던.
오케이, 좋아요. 급한 불은 껐어. 말똥밭에서 안 했는데요?
말똥밭이 뭐야? 거기 말똥밭이에요?
응, 말똥 완전 많았어.
우리 똥 밟았. <laughs>
맞네. 아,
우리 저희 똥 밟으면서 했어요.
그러네. 우리 똥 밟았네.
우리 거기 걸어가면서 그 분비물이 좀 많았는데.
응.
<laughs>
뭐라고?
아, 그냥 똥이 나와.
아니, 거기 걸어가면서 동글동글한 게 되게 많았어요.
응.
나만 봤어? 동글동글한 거 엄청 많았잖아.
아니, 동글동글한 것도 있고 길쭉한 것도 있고 좀 무거운 것도 있고 그랬어.
맞아, <laughs> 똥 먹는데 빙수 얘기하지 말라고요?
잠깐만.
아니, 위에 있었어, 댓글.
똥을 드시고 계세요?
진짜야.
왜 똥을 드세요? 빙수 드세요. <laughs>
잠깐만, 우리 줄다리기 뭔 팀이었지? 난 청팀이었어.
언니, 불안이 우리
줄다리기 우리 같은 팀이었잖아.
맞아.
들이 어쨌거나 그쪽이 앞이잖아. 이쪽에 있어서 이쪽 걸 많이 못 봤단 말이지. 근데 여기서 나 하고 나서 둘이 뭐 왜 눈빛 주고받아?
<laughs> 아니야.
나 갑자기 생각났어. 나 파트 나올 때도 둘이 막 눈빛 주고받고 있더라고요.
파트? 뭔 파트?
언제?
그 깨어할 때. 나
깨어 파트?
언제지?
우와 이러고 나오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둘이 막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러고 있어, 둘이.
아니, 그때 사실 유빈 언니는 얼굴이 잘 안 보이고 저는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보이는데 언니가 자꾸 근데 이상한 표정을 짓는 거예요. 그래서 나 혼자서 이렇게
맞아.
아, 웃음 참는 표정이었어?
웃음 이렇게 참고 언니만 혼자.
근데 레슨 때는 더 심하게 했어. 레슨 때는 더.
아, 진짜?
진짜. 그러니까 나 웃으면 안 되는 영상 찍고 있는데도 나 혼자
아무튼 네.
<laughs> 이러고 참고.
닭싸움 얘기하다가 또 일로 갔는지 모르겠지만 비하인드 또 뭐가 있을까요?
그니까 비하인드에서 얘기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 <laughs> 세 명 다 승부욕에 이제 눈이 멀어가지고 제작진분들이 <laughs> 해놓으신 루트대로 안
그니까. 그니까.
<laughs> 맞아,
가?
그니까.
맞아. 아니, 그거 근데 너무 어렵게 돼 있긴 했어.
진짜 그 대박이야. 맞아.
우리
그래서 길이 안 써 있었잖아.
응.
맞아, 진짜 많이 달렸어요.
맞아.
여러분 진짜 오래 달렸어요 저희.
응.
진짜, 진짜 이게 안 나오는 거야, 길이.
갈수록 숨
그러니까 막 <laughs> 우리 세 명 다 중간에 멈췄어, 막.
야, 왜 이렇게 멀어? <laughs> 왜 이렇게 멀어? 그러고 뭔가 이렇게 공터 같은 데 보니까 진짜 막 풀이 여러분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뭐 이렇게 있어. 뭐 이런 풀들 막 이렇게 피숑 막 이런 풀들이 있고 막.
근데 우리 <laughs> 진짜 우리 그 웃긴 거 알아? 우리 공사장에서 쓰는 이런 판넬 같은 거 있어. 우리 그거 넘어갔잖아 이렇게.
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넘어질 뻔하고.
맞아, 맞아. 진짜로.
아니, 이게 맞아? 맞아? 막 이랬는데 아니었어.
맞아.
맞아.
그리고 이제 뭔가 되게 큰 구조물 보이고 막 저기서 막
응. 맞아.
막 이래 소리 커져. 달려가면서 소리 커져. 막 이래가지고 그때 이제
맞아. 그래서 알았죠. 그 나는 그
차가워, 차가워. 응.
녹여.
나는 근데 그 엄청 되게 어두운 풀숲이 나오기 전까지 난 내가 맞는 줄 알았어.
응.
그래서 엄청 <laughs> 열심히 달렸어. 되게 긴 코스구나.
나도 맞는 줄 알았어.
응.
그냥 그렇게 생각했는데.
근데 언젠가부터, 응.
나도 그냥 그게 당연히. 이게 <laughs> 언젠가부터 그게 아니라는 걸 알았어.
응, <laughs> 이게
그 길이 아니라는 걸.
조명이 없어지길래 갑자기 그래서 너무 꼼꼼한 거야.
맞아.
꼼꼼해도 너무 꼼꼼한 거야.
맞아. 그랬나?
응. 그래가지고 응? 맞나? 생각이 들었어.
맞아. 길이 길이 아니었어.
근데 내가 램프 켜는 법 물어봤잖아, 너.
맞아.
그랬나? 너네 앞에 가면서 뭔가 소통을 했구나. 난 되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쇠 맞는데. <laughs>
아, 계속 얘기해봐.
아, 얘기해줘.
아니, 이거 먼저 얘기해봐.
나도 같이 웃을래. 나도 같이 웃을래.
아니, 먼저 얘기해봐.
아, 그냥 거기 어두웠다고.
아니, 내가 언니들한테 갔다 와가지고 썰 풀 때 어떻게 얘기했냐면, 아니 내가 이렇게 열심히 가고 있었어.
아. 맞아.
이렇게 하는데 언니가 아, 바로 나와봐. 아, 막 이러고 있는데 그 사이를 언니가 멧돼지처럼
그러니까 아니 진짜 표정도 진지해. 막 이렇게 가는 거야.
아니 근데 이것도 아니고 <laughs> 이렇게 가는데 언니가 그걸 보고 이러면서 나는 근데 그 사이에도 나온 게 내가 뒤에서 꿋꿋하게 아니 내가 더 빠를걸?
나
이러면서 열심히 이렇게 하다가 나도 포기하고 중간에 <laughs> 괜찮으세요 이웃분들?
나?
응.
아, 하연이 낙엽만 굴러다녀도 웃을 나이라고? 왜요? 아, 고3이라.
아우 유시야.
고3이라, 그치. 그럴 수 있지. 낙엽만 굴러다녀도 웃겨?
우와!
그럴 나이 맞네요. <laughs> 따봉만 나와도 웃을 나이. 따봉만 나와도 웃을 나이네. 아, 아우!
낙엽! 왜 안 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만 웃고 싶어.
여러분. <laughs> 와, 자꾸 이리로 가게 된다니까? 왜 자꾸 이리로 가게 돼요?
아, 광대 아파.
감기가 아프다고?
광대 아파.
광대
감기가 왜 아파? 아.
진정해 제발. 여러분 진정.
넌 왜 하요이야? 하요이?
하요이.
하노이.
귀엽게 얘기한 거 아니야?
왜 저래? 그렇게 웃긴 드립 많이 하는데.
나 왜 이래 짜증나 자꾸.
너 정말 짜증스럽다.
잠깐 진정하고 와. 하요이 귀여워. 어? 나 따봉 안 했는데 따봉 나왔어.
언니가 좋은가 봐.
그거, 보니까 너도 그거 원래 버전이 어땠냐면요. <laughs> 이렇게 원래 지금 거보다 더 높고 그래요.
맞아.
바뀐 게 많지.
엄청 바뀌었어요.
맞아.
원래 맞아.
그 뉘앙스도 달랐잖아. 아, 보니까 너도 이거였는데.
맞아. 원래는 아 보니까 너도 이것도 있었고, 두 번째는 더 완전 스웩 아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보니까 너도 살짝 이런 느낌이 또 있었고요. 아 보니까 이런 느낌도 있었고, 아 보니까 이런 것도 있었고 되게 엄청 많았는데 그 중에 뭐 중간이 됐어요.
그러세요?
난 너 버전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진짜?
응. <laughs> 뭐야.
<laughs> 감사합니다.
좋아요.
보니까 맞아요, 스웩.
처음에 들을 때 진짜 너무 적응이 안 돼가지고.
나도 내 목소리 듣고 이거 재녹음할 수 있나요?
맞아.
이랬었는데.
우리 아마 우리 녹음한 거 처음 들었을 때 그 연습실에선가?
맞아.
하연이 파트 나오자마자 다 같이 와!
그냥 아 갑자기 아
<laughs> 얘 얼굴 빨개져가지고 그러고 나중에 들어보니까 <laughs> 재녹음 해도 할 수 있냐고
맞아, 맞아. 맞아.
재녹음 제발 재녹음.
물어봤대. 그래서 다 아, 왜 지금 좋은데 하지 마! 막 이랬어요.
너무 근데 애초에 그 처음 가이드를 받았을 때 내 파트가 verse 2 첫 번째 오! 오, 뭐야? 하고 들었는데 갑자기 아, 뭐 이런 느낌에서 내가 어떡하지?
<laughs> 뭐야.
할 수 있을까 했는데 역시
너만의 느낌으로 잘 풀어낸 것 같아.
감사해요.
그래.
다 잘 끝냈네요. 어쨌든 여러분 맛있나요? 아니 재밌나요?
네.
맛있나요?
맛있긴 해요.
내가 너무 맛있었어.
다 먹었어요, 빙수를.
다 먹었어요, 망고를. 제가 망고에 미련이 남아있었거든요.
왜요?
왜?
아니 하노이 가가지고 마지막 룸 서비스로 mango and dragon fruits and grape please 했는데 갑자기 1시간 뒤에 no mango, no mango, sorry, sorry 해가지고 내 no mango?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너무 억울한데 그 상태로 또 1시간 뒤에 왔어. 그래서 내가 너무 힘들고 졸리고 그런 상태에서 거의 새벽 3시까지 그 grape와 dragon fruit를 위해서 기다린 사람이 된 거예요.
2시간을 기다렸네? 어떡해.
그래서 그렇게 먹고 잤어요.
근데 맛있지?
잘했어요.
응, 완전.
맛있어.
여러분 더우니까 <clears throat> 빙수 하나씩 드세요. 왜냐면 여름에는 땀 많이 흘리고 수분 손실이 심해서 먹어도 살 덜 찔걸요? 아마도. 찌면 어쩔 수 없고.
그 아마도가 너무 신뢰성이
아마도?
갑자기 뚝 떨어졌어요.
없었어.
<laughs> 찌면 망고 때문에 찐 게 아니라 망고 빙수 때문에 찐 게 아니라 그 전에 뭘 많이 먹은 거예요.
아하. 그럼 저희 인사를 해볼게요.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약간 급종 이런 느낌인데?
좋은 밤 보내세요, 여러분.
좋은 밤 잘 자요. 오야스미 잘 자.
오야스미. 잘자.
바이.